자, 계엄설을 주장하는 야당 의원들은 제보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내 핵심 의원들에게 제보 내용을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이 나왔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증거 있냐 그러면 아 이런 정황들 때문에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 거다. 이런 그런 생각 아니겠습니까, 사실요.
그러니까 근거가 뚜렷이 있는 건 아니죠.
저는 뭐 제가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뭐 아, 제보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 제보라는 게 되게 그런 상상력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제보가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저한테 제보가 한 사람도 없고 제보가 제가 듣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아마 그 비상식적인 국정 운영이 어떤 그 계엄 논란까지 이른 게 아닌가.
자, 최 교수님, 지금 민주당에서는 아무튼 이 계엄설 파동, 뭐 출구 전략을 생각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근데 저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말하는 게 대단히 궁색해요.
네.
난규백 의원이 국방위원장까지 했던 분인데 지금 제보를 갖고 있지도 않고, 근데 뭔가 비상식적인 국정 운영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저렇게 그거야말로 그냥 언론인이나 어, 일반 뭐 교수들이나 할 수 있는 얘기예요.
네. 네.
뭐 글 쓸 때 뭐 학문 논문에서 주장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책임 있는 정치인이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건 얘기할 수 있어요. 정치인이 별 얘기 다 하잖아요.
네.
면책특권도 있는 거고 뭐 다 좋은데 계엄이 갖는 그 어마어마한 그 정치성이 있어요.
네.
또 반헌법적인 것도 사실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또 계엄을 또 과거에 독재자들이 악용했던 측면을 우리 다 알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지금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 계엄을 저렇게 몇 선 중진 의원을 저렇게 시킬 수 있냐 이런 얘기예요.
네.
비상식적인 국정 논란이 있으니까 자꾸 민심이 흉흉해지니까 계엄 얘기까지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 같은데 저건 저렇게 얘기할 게 아니죠.
네.
저건 논리적으로 얘기해야 되는 것이고, 책임 있는 정치인이라면은 책임이 없는 정치인이라도 저렇게 계엄 얘기를 정보나 첩보도 없다고 얘기하면서 근데 이게 국정 운영을 잘했으면 이런 얘기 안 나왔을 거 아닙니까? 라는 취지로 들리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저거는. 저건 잘못하는 거예요, 민주당이 제가 볼 때.
네. 최창열 교수님께서 아무튼 민주당 의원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